어제 G.O.D 선배님 오셨을 때 그렇게 떨려하는 아이유의 모습 처음 본 것 같아요.
진짜 저도 나만 몰랐던 이야기 때부터 이미 정신이 가출했었어요. 이거를 오빠들이 인이어를 끼고 듣고 계시겠지? 라는 생각을 하면서
저번에 제가
상상 좀 다시.
옛날 노래라고 했던 거 사과드립니다.
진짜 화났었다고요.
가장 자신 있는 랩이 뭐예요?
자신 있는 랩이요? G.O.D 선배님들의 촛불 하나요.
아, 너무 옛날 노래. <laughs> 아, 제 세대예요.
<laughs>
제가 좋아하는 세대라서.
옛날 노래라고요? 저희 오빠들인데? 다시는 같은 실수 하지 마세요. 진짜 우리 팀이니까 한번 봐드린 거지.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바로 저 머리채 뜯었습니다.
아까 잠깐 끝나고 무대 잠깐 올라갔었는데 팬분들이 스태프분들한테도 고맙다고 다 인사하고 가더라고.
<gasps> 너무 예뻐. 진짜로. 그거 찍으셨어요?
깜짝 놀랐어요. 네, 귀로 잘 담았어요.
퇴사하세요. <laughs> 갑자기. 그걸 못 찍으셨다고요? 그 정말 보석 같은 진짜 그 연출에도 안 나오는 그 장면을 놓치셨다고요, 피디님? 정말 실망입니다. 정말 실망이에요. 진짜 그걸 내가 눈으로 못 봐서 너무 아쉽다. 너무 진짜 우리 팬들 진짜 이뻐 죽겠네. 정말 고마워요. 그렇게 예쁜 건 누가 그렇게 그랬을까. 고맙습니다. 우리 팬들도 너무 고생했어요. 허리 아팠을 텐데 고맙고 공연 너무 길게 해서 또 미안하고.